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어릴 때 배웠던 찬송가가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이 찬송을 어린 시절 참 많이 불렀습니다. 그리고 찬송을 부를 때마다 성경 말씀이 귀한 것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때는 잘 몰랐습니다. 정말로 성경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주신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몰랐습니다. 철이 들고 말씀을 읽고 공부하면서 성령님을 통해 말씀으로 은혜를 받으면서 성경이야말로 책 중의 책이요 책을 넘어 유일한 진리임을 알고 믿게 되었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성경이 없었다면 구원의 도리도 몰랐을 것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몰랐을 겁니다. 험하고 고된 인생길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몰랐을 것이고 고난이 닥칠 때 어떻게 고난을 이길 것인지도 모르고 절망하며 살다가 멸망으로 끝났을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고난도 유익이 됨을 깨닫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원리를 알게 되었으니 이 모든 것이 성경의 유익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디모데에게처럼 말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광야길로 가라고 명했습니다. 그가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여왕 간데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신하인 내시가 수레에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이 어떤 뜻인지 모르자 빌립이 그에게 그 말씀이 예수님에 관한 예언임을 알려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시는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침례를 받아 최초의 외국인 성도가 되었습니다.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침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내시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에는 귀했던 성경이 이제는 너무나 흔합니다. 너무 흔하다 보니 성경의 소중함을 잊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깊이 깨닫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듣고 암송하고 쓰고 깨달아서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말씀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시가 이사야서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달음을 얻고 침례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깨닫고 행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받는 행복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